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오늘은 2월 17일 목요일입니다. 결국 주식의 방향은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다는 거 오늘 또 배웁니다. 모두가 비관적으로 생각할 때 강한 반등이 이틀 연속 나오네요. 오늘 또 화이팅! 오늘 코스피는 1.3% 상승으로 강한 흐름을 보여줍니다. 상승 종목도 7배나 많기 때문에 오늘 장도 매우 밝습니다. 매동도 좋습니다. 외국인이 돌아왔네요. 개인 3,500억 매도, 외국인 2,500억 매수, 기관 1,000억 매수 중, 그리고 연기금 또 400억이나 매수합니다. 다음으로 11시 기준 연기금 매수 확인해보자면은 삼성전자, 삼성 SDI, HMM, LG엔솔, SK하이닉스, 포스코케미칼을 매수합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1% 상승으로 오늘 또 좋은 흐름을 나타냅니다. 상승 종목도 압도적이기 때문에 오늘 장은 매우 맑습니다. 그러나 아쉬운 점은 외국인의 1,000억 원 정도 매도가 있다는 거, 이 부분이 아쉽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환율은 이제 하락하려고 하는 걸까요? 1196.5원. 어제 보합권이었던 미국은 선물도 보합권을 보여줍니다. 내일 옵션 만기를 지켜보는 듯합니다. 코스피 선물은 외국인의 일방적인 매수를 보여줍니다. 2,500억 매수 중. 빅스는 다시 잠잠해지고 있습니다. 24.58. 어제 미국장은 FOMC 의사록에서 큰 쇼크가 없었기 때문에 안정적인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삼전, 하이닉스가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는데요. 특히 하이닉스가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반도체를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조금 아쉬운 소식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미국에서는 러시아와 기싸움을 하는 모습입니다. 러시아의 철수는 거짓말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주식은 상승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LG화학만 파란불을 켜고 있네요. 오늘 강한 섹터는 전부 다인데 그 중에서도 해운 관련주, 화장품 관련주, 그리고 UAM, 나는 자동차 관련주가 좋은 흐름을 나타냅니다. 다음으로 약한 섹터는 전체적으로 하락하는 섹터가 딱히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시 기준 외국인 매수 해보자면은 카카오뱅크, SK하이닉스, HMM, 삼성전자, 삼성 SDI, LG이노텍, KB금융, 하나금융지주, LG생건, 신한지주를 매수합니다. 빠이요! 네, 안녕하세요. 저 기릿이 매일 어떤 공부를 하는지 궁금하신가요? 그 모든 걸 영상으로 담고 싶지만 사실상 불가능하겠죠. 그러나 이제는 가능합니다. 저 기릿이 카카오뷰를 시작했다는 소식, 아래 댓글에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 그걸 클릭 후 친구 추가만 누르시면은 이제 여기서 매일매일 저 기릿이 관심있게 보는 경제뉴스와 경제 유튜브를 시간 날 때마다 챙겨볼 수 있답니다. 아직까지 저 기릿 친구가 3명밖에 없는데 제 네 번째 친구가 되어주시겠어요?